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자, 오늘은 열선 도구인데, 이러한 스티로폴을 이렇게 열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녹여서 깎는 기계예요. 열선. 이건 제가 자작으로 이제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물론 이런 부품들은, 자, 이거는 이 열선의 온도를 열선의 전기라 그래야 되나요? 전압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무튼 이쪽에는 지금 요거 220V 전원 들어오고, 요거는 두 가닥선은 나와서 여기 열선 니크롬선, 일반 철사가 아니고 여기다 철사면 그냥 끊어줄 수 있겠죠. 아무튼 여기 열선이라고 해서 열선 니크롬선, 이 스티로폴을 녹이는 전용 열, 그러니까 열에 가해지면 이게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빨갛게 한번 해볼까요? 자, 보세요. 자, 제가 전원 스위치를 켜고 지금 제가 온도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녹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깎여져. 이걸로 이제 스티로폴 조각을 할 수도 있고, 열선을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온도를 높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빨갛게 달죠? 이런 식으로 적절히 온도만큼 놓고 이렇게 스티로폴을 깎는 거다. 이걸 조금 강하게 만들려면, 이건 저만의 방식은 아니고 이건 주로 생각하는 이 온도를 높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찬물을 딱 집어넣거나 이렇게 뭐 약간 그 담금질을 해야 된다 그래요. 열을 급격하게 차가운 물로 딱 했을 때 얘가 좀 약간 강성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해봐야 되는 거겠지만은 아무튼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녹이는 거예요. 이게 조각할 때 보통 조각하시는 분들 이거 손으로 잡고 조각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건 제가 이제 이런 구조를 해놓은 건, 이거는 제가 지금 자작 CNC 기계를 만들고 있는데, 이걸로 가지고 뭔가 이렇게 조절해서 싹 밀어서 얘는 돌아간 상태에서 뭔가 깎아지는 거, 이런 기계를 만들려는 거고, 지금 요거 단독으로 만들면 요것도 지금 다 개조를 해서 만든 거죠. 만든 겁니다. 그냥 일반 부품들, 그냥 기존에 있는 부품들 잘 가공시켜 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쇠면 안 돼요. 쇠가 되어버리는 게 합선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 열선 사기인가? 이 전기가 통하지 않는 이런 걸로 해서, 실제적으로는 여기 전기가 더 합선이 안 돼야 된다는 거죠.
보통 저희가 이거 그냥 일반 조각할 때는 이거 그냥 나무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나무는 전기 안 통하니까 나무에 이렇게 꼽아서 양쪽으로 해서 하긴 하는데, 그러면 이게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나무가 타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조각할 때 이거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한번 제가 해볼까요? 여기 들어와 있나? 자, 이렇게 해서 스티로폴 덩어리가 있다 그러면, 손잡이가 있다 그러면, 조금 온도를 높여서, 꺼져 있는 것 같아 지금. 꺼져 있는, 이렇게 타버립니다. 이거 너무 온도가 높아져서. 타버리는 경우가 생겨서. 잘 보여줬네요. 잘 보여줬네요. 열선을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만드는 방법을, 이건 지금 샘플 테스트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면서 전원 끄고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개조를 해서, 다 개조를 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만드는 거다. 어떻게 해서든 기계를 만들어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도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 열선에, 이게 열선에 이게 롤링으로 막 감겨 있는 건데, 이거 조금만 잘라가지고 얘를 어떻게 연결시키냐는 사람마다 틀리겠죠. 이걸 어떤 식으로 연결해서 전기를 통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전기를 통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러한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물리기가 힘드니까 이런 단자 같은 거 이용해서 찝는다는 거죠. 공구도 사용해서 어떤 식으로든 만든다. 어떻게 가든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모양을 준다 그러면, 한번 줘볼까 이거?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왜냐면 이런 모양 잡을 때 이거 사용하거든요. 이거 어떤 이런 동그란 모양을 잡고 싶다. 이 모양을 잘 잡아서, 이거는 그냥 테스트니까 항상 전기는 꺼놓고 이런 걸 작업할 때는 메인을 전원을 꺼놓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조작을 하는 것보다 아예 메인 스위치를 꺼서 이거 기계에 들어오지 않게 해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껐다고 생각했는데 꺼지지 않았을 경우 손을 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어떤 모양을 만들고, 보통 우리 이거 작업할 때는 이런 공구 이용하기도 이렇게 해서 뚝뚝뚝뚝뚝뚝 조각하거나 모양 만들 때, 이런 모양 잡을 때 그런 거 많이 사용하죠. 뭐 예를 들면 이렇다, 뭐 어떤 식으로 됐대. 이런 식으로 뭐 모양이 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모양이 있다. 근데 내가 쭉 돌아가면서 이 모양을 이렇게 뭔가 따내는 걸 만들고 싶다. 지금 제가 그 용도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전원 스위치 올리고 최저로 낮춘 상태에서 이건 지금 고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 어떤 온도를 자, 이거 스위치 키면 이게 불이 들어와요. 이게 불이 꺼져 있는 게, 점이 있는 게가 on이고 이건 off, on. 이 상태가 on이고, 자, 전기가 살짝 조금씩 하죠. 미세하게 올렸을 때 전기가 들어와야 되지. 들어오네 이제. 오네요. 자, 전기 들어왔어요. 보통 여기다가 이제 스위치 달죠. 스위치 달고 작업할 때 우리가 조각을 한다. 이거 지금 롤링 한번 시켰습니다. 롤링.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런 조각하는 거, 조각. 그래서 다시 한번 조각. 여기 손 대면 안 돼요. 자, 조각하는 기계. 소형으로 뭔가 느낌 있게 모양을 만드는 거죠. 대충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을, 제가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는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이걸 얘기를 하는, 이거는 손조각이고, 자, 이거 손으로 돌린 거고, 자, 이제 기계로 돌려야 된다. 이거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 지금 제가 왜 이 부품 이런 걸 갖다 놨냐면, 자, 예를 들면, 자, 이게 자동으로 되려면, 보세요. 자동으로 되려면 수치화된 도면에 의해서 자동으로 되려면 이 롤링 되잖아요. 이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거 롤링 이렇게 스텝 모터를 이용해서 쫙 원하는 수치만큼 회전이 되고 얘가 원하는 만큼 이동을 한다면은, 제가 지금 손으로 한 동작 그대로, 자, 어떤 수치화된 코드 명령이 딱 되었어요. 그래픽이 막 이렇게 그려져 있다. 그러면은 얘가 자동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스타트를 누르면 얘가 전기를 on 시키고, 이 손으로 이렇게 on 하는 게 아니고 제어 명령으로서 on 되겠죠. On 딱 시켜주고 자동으로 얘가 쭉 롤링을 들어가냐? 아니겠죠? 얘가 먼저 쭉 전진을, 얘도 지금 이동하는 것도 모터로 작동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모터로서 이걸 Z축이라 그러면 Z축이 모터가 쭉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360도가 회전이 딱 되고 끝난 다음에는 얘가 모터가 뒤로 딱 빠진다는 거죠. 이제 이런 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시스템 어떤 건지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이건 제가 수작업을 하는 건데, 수작업은 기계죠. CNC를 만들었으니까 CNC를 사용할 수 있어야지. 아두이노 CNC shield, 아두이노를 가지고 기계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선, 배선 연결시키고 해서, 자, 자동 명령으로 얘는 on off 신호죠. 릴레이에 의해서 on off 신호가 딱 들어갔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가 Z축이 싹 들어간다. 쫙 들어가고 그 다음에 Y축이 되든 로테이션 되던 축, 로테이션 되던 축이 와, 아주 이건 지금 떨리지만 기계는 떨리지 않죠. 기계는 잡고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 축이 쫙 회전을 하고 끝난 다음에 얘가 그대로 싹 빠진다. 그리고 전원은 off. 이 동작 자체를 제가 지금 손으로 했는데 이건 이 모든 동작 자체가 기계에 의해서 자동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NC 기계를 사용하는 거죠. 기계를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자작 기계를 만든다? 그거는 이러한 원리를 이해하고 이런 시스템, 제어 명령, 막 이런 것들을, 신호의 흐름 이런 것들을 공부하기 위한 거고, 기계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잘 사용하면은 이 모든 동작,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수동되어 있는 동작을 기계에 의해서 on, off, off 명령이었습니다. M3 뭐 하면은 뭐 spindle on 이런 것처럼 spindle on 대신에 얘가 지금 얘는 열선 기계에게 컨트롤러에 on 딱 시키고, 자, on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이동하나요? 자, Z축이 쭉 원하는 위치만큼, 원한 정해진 그 위치만큼 이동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Y축이 되든 X축이 되든 모터가